우리가 성도님들은 그 죄송한데 이 신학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설교를 들어도 이렇게 신학적인 입장으로 이렇게 듣는 데는 아무래도 이렇게 교육자들보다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잘 모르셨겠지만 우리 교회 주일날 설교가 성경론에 대해서, 그리고 또 기독론에 대해서, 뭐 성령론에 대해서 조직신학적으로 내용들을 가지고 그동안에 상당한 기간 동안 신학을 좀 쉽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알아듣고 얼른 이해가 좀 빠르게 되도록 이걸 신앙화시켜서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또 몇 주간은 교회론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 교회를 다룰 때 있어서 오늘 한 세 가지 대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위 말하는 universal church예요. 이게 우주적 교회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우주적 교회라는 개념이 우리에게는 거의 희박해요. 되게 희박한데, 쉽게 말하면 잘 이미 알고 계신 분도 많겠지만은 우주적 교회라 하면 주님의 교회는 두 개일 수도 없고요. 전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온 우주에 하나밖에 없다. 미국 사람도 아프리카 사람도 유럽 사람도 대한민국 사람도 또 우리 이전의 사람도 지금 사람도 이후의 사람도 모두가 다 결국은 뭐예요? One body, 한 몸을 이룬다. 한 주님의 교회를 이룰 뿐이지 두 개, 세 개가 난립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저쪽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하고 우리나라 사람들하고도 다 이질감을 느껴서는 안 되겠죠. 모두가 같은 동질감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게 이 교회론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웃교회를 보고 이렇게 자꾸 눈살을 찌푸린다든지 이렇게 막 잡아먹을 듯이 그런다든지 적대감을 갖는다든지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축복하고 격려하고 다 잘 돼야 되죠. 모든 교회들이 성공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모든 교회들이 다 부흥하고 모든 교회들이 다 은혜롭고 모든 교회들이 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온 교회 교회들이 우주적 교회에 복속되어지는 이런 은혜로 살아가도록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교회 안에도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지체가 되어서 대구 칠곡중앙교회라는 one body를 형성하듯이 우리 교회도 온 우주에 주님이 몸된 교회에 우리 교회도 겨우 하나의 지체로 거기에 붙어가지고 주님의 큰 몸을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 교회가 하나로, 가장 작은 세포 조각 하나로 쓰임받고 있다 하는 이런 겸손함을 가질 수 있는 똑바른 올바른 이런 교회론을, 교회관을 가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맥락 속에서 교회에 대한 사이즈와 마인드가 넓어져야 이해가 되지, 그게 안 되면은 담아내기가 어렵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지역적 교회, local church인데, 예, 여기 중첩해서 설명을 제가 비교해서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어, 이런 말을 기억하세요. 지역 교회에 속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아까 outside church가 있다 그랬죠. 근데 그들과 더불어 영향을 받은 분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나 교회 안 나가도 예수 믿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한국에 유독히 많습니다. 나는 교회 안 나가도 하나님 믿어. 예, 참 고마운 일이죠. 감사한 일이고. 그러나 교리적으로 볼 때는요, 예, 시대 속에 이제 교리도 여러분 몇 가지 교회, 교리가 있어요. 예, 조직신학적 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경학적 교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천신학적 교리가 있고 역사신학적 교리가 있어요. 이 신학의, 신학의 루트도 많아요. 이 성, 우리는 성경만 알잖아요. 성경. 성경적 교리만 이해하고 있어요, 우리가. 뭐 물론 그, 그나마도 좀 부족하다고 보지만은, 예, 하나밖에, 한 결밖에 모른단 말이에요. 역사적으로도 지나온 것도 교리가 돼요. 그 역사 속에 교리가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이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나 삼위일체 교리를 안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삼위일체를 안 믿으면 이단이 돼요. 그게 누가 말해줬나요? 성경이 나오지는 않아. 그러나 역사적으로 변천 과정을 거쳐오면서 교회사적으로 역사적인 교리 속에서 삼위일체는 확연하게 자리를 잡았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중세 시대를 넘으면서 수많은 교회가 이단과 사이비와 그릇된 사람들하고 대항하면서 지내오면서 완성된 교리가 있단 말이에요. 소위 말하는 튜립, 알미니안주의에 반해서 생겨나는 여러분 이 전적 타락, 불가항력적 은혜, 제한적 속죄 뭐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이게 칼빈의 오대 교리. 이것도 다 뭐냐면 성경에 인출되었지만 이거는 역사적으로 생겨난 교리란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 교회에 대해서도 뭐라 그랬냐면 지역 교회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우주적 교회에 속하였다고 볼 수 없다. 청년들로만 구성되어진 뭐 그룹이, 예, 그게 많으면 좋죠, 물론. 그건 왜냐하면 비전이 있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캠퍼스에는 그 노인이 없어요. 그리고 어린아이도 없고, 예, 교회는 어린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병약한 분들부터 건강한 사람까지, 돈이 있는 분들부터 없는 사람까지, 예, 그래서 이 다양한 계층의 모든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을 포괄하고 담지해내야 그게 지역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 마음에 합한 사람들끼리 딱 스크럼을 짜가지고 봉고차 한 대에 딱 열두 명 태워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가정교회니 뭔 교회니 뭐 어쩌, 어정쩡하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러분 그건 교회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데 현혹되지 마세요.
교회는 한 그룹으로 형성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는 이런 다양한 것들을 담지하고 있어서 이 모든 것을 포괄할 때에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도 여러분 여러 층의 교회가 있죠. 다 원하기는 돈 많고 건강하고 뭐 어, 젊은 분들 이런 분들 막 교회 다 들어오면 좋겠다 생각하지만은, 그래서 예, 반대로 상대적으로 예, 그렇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소홀히 하거나 예, 이럴 수 있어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는 그런 모든 일들을 은혜롭게 감당을 해내고 그걸 우리가 다 우리의 몫으로 알고 예, 기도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는 거기, 거기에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법이 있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내주하시고 임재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 그거를 가리켜서 local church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총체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지 모든 것을 획일화시키고 균일화시켜서 하나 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일본식 교육은 똑같이 교복 입고 똑같이 머리를 똑같이 해서 이런 획일화된 교육을 시키는 게 일본식 교육이었잖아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은 그게 아닙니다. 다양성을 통해 가지고 통일성에 이르도록 만드는 게 이게 교회 교육의 원리란 말입니다. 때문에 교회를 남의 교회 거를 벤치마킹 해온다든지 배워오는 거는 좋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충분히 긍정적으로 잘 활용해서 적응을 해가 하도록 하는 이거는 좋겠으나 왜 그 교회는 그래 하는데 우리는 그래 안 하느냐 등의 비난과 비판과 조소와 냉소적인 분위기로 뭐를 가져가려고 하는 이런 것들은 이거는 local church에 대한 마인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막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조심하고 교회 지도부에 순응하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은혜롭게 가도록 만드는 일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드리려는 말씀이 뭐냐면요, 이게 교회 직분인데 교회 직분은 한마디로 줄여서 뭐로 말할 수 있느냐면은 예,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미안한데 교회 직분은 모두가 섬기는 직이다. 교회의 모든 직은 섬김을 모토로 하고 있다. 섬기지 않는 직은 여러분 섬김이 안 되거들랑요, 좀 미안한데 좀 사임을 하는 게 좋아요. 사임을 하면 그 티오를 다른 사람, 섬기기를 잘하는 사람 하면 되잖아. 근데 그 직은 딱 받아 있으면서 섬기기는 안 하려고 하면서 그 직을 가지고 있으면 티오는 막 뒷다 많아지는데 여러분 좋겠어요? 그게? 불편하잖아요. 그 여러분들 목사가 마음에 안 들면 뭐 해요? 내쫓잖아요 다. 근데 왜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안 내쫓아요? 마음에 안 들어도. 뭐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나쁘게만 듣지 말고 한번 깊이 생각을 해서, 아, 원리가 정말 그렇겠구나. 진짜 섬기고 교회를 잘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야 우주적 교회도 local church도 다 은혜롭게 지내겠구나 하는 이 생각 가지고 지금 사실은 우리 교회가 진짜 잘하고 있어요. 우리 장로님들하고 권사님들하고 진짜 잘합니다. 다른 교회에 비하면 진짜 잘하고 있어요. 제가 아는 정보 안에서는 정말 잘하고 계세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좀 따갑게 들리더라도 우리가 좀 진일보하고 좀 더 좀 새롭게 마음을 먹고 신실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자는 취지니까 오늘 이후부터 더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